나마스테.
나마스떼. 메일 요가의 배윤정입니다.
편집과 촬영을 담당했던 어호빈입니다.
이번 달에 일 년간의 여정을 마무리하게 되었어요. 그래서 그간에 있었던 비하인드 스토리라든가 따로 이렇게 인사를 드릴 겸 해서 짧은 인터뷰 형식으로 영상을 꾸려보려고 해요.
그동안 궁금해하셨던 그런 질문들을 좀 선별을 해서, 그리고 혹시 또 영상을 보시다가 물어보고 싶은 질문들이 생겼다 그러면은 언제든지 댓글로 남겨주시면 바로 이렇게 제가 질문을 던지고 답변하는 영상을 만들어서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<laughs>
그럼 시작해볼까요?
네.
강사님들을 얘기했지만 사실 어, 누가 어떤 분들이 이걸 구독하고 있는가 굉장히 궁금해했었잖아요.
음.
저희가.
네.
알 수는 없지만 만약에 요, 현직 요가 강사로 생활을 하시는 분들한테는 이게 어떤 도움이 되었을 수 있을까요?
어, 사실 그 구독자분들이 이미 잘 아시겠지만 저희가 안내드렸던 동작들이 고난이도의 동작은 사실 없어요. 물구나무서기도 없었고.
그렇죠.
그랬는데 요가 강사분들이 이렇게 전해주셨던 피드백이 있었거든요. 어, 너무 잘 보고 있다.
음.
수업에 도움이 된다. 어, 그러면 제가 막 어려운 동작을 안내드린 것도 아니고, 그러면 그 강사분들이 수련하는데 제 영상을 참고하시지는 않았을 것 같고, 얘기를 들어보면 아, 강사는 어떻게 안내를 하는가에 조금 더 도움을 받고 싶으셨던 것 같고, 그런 피드백을 좀 제일 많이 받았던 것 같아요. 네, 그래서 어떤 동작이든 강사마다 다 다르게 안내를 할 수 있는데, 아, 배윤정이라고 하는 강사는 그러면 어떻게 이런 동작들을 안내할까? 그런 게 조금 궁금해 하셨던 것 같고, 그런 부분에서 좀 도움을 받으셨다라는 피드백을 받았는데, 같은 동료 강사로서 제가 조금 더 도움이 됐으면 했던 지점은 사실은 이렇게 요가 수련이 있고 요가에 관련한 어떤 이론적인 공부가 있고, 또 우리가 이렇게 삶을 살아가는데 그게 이렇게 사실은 뭐 하나 동떨어진 것이 아니라 다 연결되어 있을 수 있다. 연결되어 있는 것이 좋다 <laughs> 라고 하는 걸 보여줄 수 있는 컨텐츠로서 메일 요가가 쓰였으면 좋겠다, 도움이 됐으면 좋겠다라는 바람이 있었던 것 같아요. 네, 너무 다 아시겠지만 요가 강사분들이 되게 취득해야 되는 자격 과정이 굉장히 많잖아요. 하고 싶으신 것도 되게 많고, 그런데 고민도 되게 많으신 것 같거든요. 어, 제가 자격증이 이렇게 많은데요. 사실은 되게 마음이 허해요. 내가 잘 하고 있는 건지도 잘 모르겠고요. 이런 고민들을 많이 말씀들을 하시기 때문에 딱 그 지점에서 이 강사는 어떻게 지내고 있, 있을까? 이 강사는 나처럼 허하지 않나? <laughs> 허할 땐 어떻게 하지? <laughs> 그런 지점에서 저희의 인사이트라든가 동작을 안내하는 방법이라든가 하는 게 조금 소구가 되지 않았나 그래서
어떻게 보면 그것도 뭐 안부 편지이지만 위로를 건네는 또 편지, 위로 편지도 좀 되지 않았나.
어, 네, 위로가 되고 싶었어요.
네.
네, 왜냐면 되게 열심히 공부하시는 요가 강사분들이 되게 많으시거든요. 어쨌든 수련생분들의 건강을 책임진다라고 하는 그 책임감이 투철하신 요가 강사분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, 그런데 내가 이렇게 공부를 하고 있고 수련도 하고 있는데 항상 지금 내가 이렇게 가는 길이 괜찮은 건가? 내가 정말 이 사람들한테 도움이 되고 있는 건가? 하는 그런 어, 자기 의심들이 있죠. 그럴 때 한 번 더 힘을 좀 실어주고 싶었던 것 같아요.
음.
네, 그리고 당신만 그러는 게 아니다. 우리도 같이 연습하고 수련하고 나누고 있다.
음.
이런 이야기를 꼭 전하고 싶었어요.
그리고 얘기 들어보면은 현직 요가 강사에 계신 분이나 어떤 분들이 이렇게 구독자로서 소통이 좀 있었던 것 같은데, 네.
네.